환자분께서 나는 그러한 라인을 가지고 싶다 말씀해 주시면 먼저 눈의 구조부터 살펴봐요. 과연 이 라인이 어울리시나. 즉 여기서 말이 또 하나 나오죠. 안녕하세요. 그날그날 예뻐지는 그날성형외과 유병한 대표원장입니다. 제가 상담을 해보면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화려하게 해주세요. 요즘에는 자려하단 말도 써요. 자연스럽다, 화려하단 말까지 합쳐져서. 과연 이제 그러한 성형이라고 하는 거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은가, 화려하게 하는 게 좋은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병원은 자연스러운 결과를 추구하는 병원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다고 하는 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 자연스럽다고 해서 변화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자연스럽지만 확실한 전후 차이가 있는 그러한 변화를 이끄는 수술로 저희는 그런 방향으로 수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눈 같은 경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미 아웃 라인, 아웃 라인, 흔히 말하는 화려하다고 하는 라인이거든요. 그런데 환자분께서 나는 그러한 라인을 가지고 싶다 말씀해 주시면 먼저 눈의 구조부터 살펴봐요. 과연 이 라인이 어울리시나. 즉 여기서 말이 또 하나 나오죠. 자연스러우면서 변화는 확실하고 어울리는, 어색하지 않은, 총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을 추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술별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눈수술 같은 경우는 모든 수술이 그렇습니다만 그래도 눈의 기본적인 구조부터 파악을 해야 돼요. 만약에 환자분 눈이 함몰형 눈이고 눈썹이 좀 낮고 피부도 좀 두껍고 지방도 많고 그런 눈이라면 우리 흔히 말하는 세미 아웃 라인, 아웃 라인 하시면 안 됩니다. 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좀 너무 이제 극단적인 표현일 것 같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러한 분들을 라인 낮춘 수술을 정말 많이 합니다. 흔히 말하는 소세지 눈 수술이라고 하죠. 그분들의 말씀을 잘 들어보면 세미 아웃, 아웃 라인 이런 거 저한테 굉장히 잘 어울릴 줄 알았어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반드시 눈 같은 경우는 화려한 라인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환자분의 눈 상태부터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코 같은 경우는 상담하면서 자주 말씀드리는 게, 만약 낮은 코면 무조건 높아져야 되고요. 들린 코면 당연히 내려와야 되고요. 너무 처진 코면 당연히 올라와야 되고 매부리도 잘 해결이 돼야 됩니다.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한 부분의 변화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다만 예를 들면 코끝이 너무 뾰족하게 된다던가 콧대가 너무 높게 된다던가, 역시 그렇게 되면 너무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마에서 떨어지는 콧대 라인 굉장히 유심히 보고요. 거기에 따라서 물론 당연하지만 너무 아바타 코가 되지 않게 콧대를 높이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코끝 같은 경우 이게 정말 중요한데 처음부터 뾰족해 보이면 절대 안 돼요. 코가 높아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점 이렇게 얄쌍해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얄쌍하게 해서는 안 되고 뾰족하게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코끝은 둥글게 하지만 높이는 높게, 이러한 코들이 제가 봤을 때 좀 더 세련된 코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과하지 않고 좀 더 고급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할 수 있는 코 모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눈, 코에 대해서만 우선 예를 들어 드렸는데 결론부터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좀 자연스러운 부분을 추구를 하는데, 하지만 변화는 무조건 있고 또 그 변화에 대한 부분이 환자분과 잘 어울리는, 어색하지 않은지를 따져보고 수술을 진행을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성형수술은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냐, 화려하게 하는 게 좋냐, 뭐 이런 부분에서 뭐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문의 주신 사항이 있으면은 동영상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